안녕하세요, 김정민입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자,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더한 키친 라면, 불라면, 세계의 라면을 수출하고 있고요. 그리고 각 나라의 파트너사들과의 협력을 통해서 각 나라의 입맛에 맞는 또 라면을 개발해서 수출을 하고 있는 대한민국 라면 수출 주식회사 큐빅스 박영민 대표님께서 JM WORKOUT 유튜브 채널의 전문성을 알아봐 주시고 또 영상 제작을 위한 제작비를 후원해 주셨습니다. 주식회사 큐빅스 관련 배너고요. 지금 이 영상 밑에 하단에 더보기란에 주식회사 큐빅스 홈페이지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자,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요, 지금까지 수출되고 있는 자랑스러운 우리나라의 라면들과 또 각 나라의 협력을 통해서 만들어진 개발된 라면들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홈페이지 방문 부탁드리겠고요. 자, 본 영상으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턱은 두꺼워지고 광대는 부어오르고 이마에는 유분이 번들거립니다. 혈관이 솟구친 채로 눈밑은 시커멓고 입술은 항상 부어있고 마릅니다. 그 얼굴 어딘가 낯이 익죠? 그렇습니다. 병원에서 본 환자의 얼굴, 특히 면역질환자, 부신기능 저하 환자, 신장 투석 환자의 얼굴과 똑같습니다. 지금 그는 헬스장에 있지만 사실상 자신의 병을 자랑처럼 드러내는 중일 수도 있습니다. 스테로이드 보디빌더의 얼굴을 보면 묘한 이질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몸은 비현실적으로 발달해 있는데 얼굴은 무언가 불균형하고 피로한 인상을 줍니다. 이건 단지 얼굴에 살이 붙어서가 아닙니다. 이상적인 외모에서 멀어진 구조적 변화, 그리고 병리적인 부종과 호르몬 불균형이 만든 결과입니다. 첫 번째로 스테로이드가 유발하는 moon face 현상입니다. 이건 단순한 살찐 얼굴이 아닙니다. 코르티코스테로이드나 아나볼릭 스테로이드를 장기간 사용하면 얼굴 중심부가 부풀고 턱선과 광대는 불균형하게 넓어지며 눈 주변이 부어올라 시야까지 좁아지는 부작용이 발생됩니다. 이는 쿠싱 증후군 환자와 매우 유사한 양상을 보입니다. 심지어 이 증상은 수분 조절 능력까지 붕괴시켜 얼굴의 만성적인 붓기와 잔주름을 동시에 유발하게 됩니다. 즉 피부는 늘어지고 두꺼워지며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노화된 인상을 주게 됩니다.
두 번째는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한 얼굴색 변화와 염증 유발입니다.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면 안드로겐 수치가 급격히 상승하고 이에 따라 피지선이 과도하게 자극받아 여드름, 피부염, 홍조, 심지어 혈관 확장으로 인한 붉은기가 생기게 됩니다. 이런 얼굴은 단순히 피곤해 보이는 수준이 아닙니다. 자가 면역 질환, 당뇨병 전단계 환자, 만성 염증 환자에게서 흔히 볼 수 있는 증상입니다. 즉, 그 얼굴은 이미 병든 장기의 신호를 대신 표현하고 있는 중이겠죠. 세 번째는 스테로이드 복용으로 인한 부신 기능 저하, 그리고 눈 주위 변화입니다. 장기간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면 몸에 코르티솔 생산 기능이 중단됩니다. 이는 만성 피로, 수면 장애, 그리고 눈 밑 다크서클과 같은 시각적으로 피로한 얼굴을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또한 부신 기능 저하는 전신 순환에도 영향을 미쳐 눈이 움푹 들어가고 검게 변하며 얼굴 전체가 항상 무기력해 보이는 인상으로 고정됩니다. 이건 단순한 수면 부족의 문제가 아닙니다. 몸속 스트레스 대응 시스템이 붕괴된 상태가 얼굴로 표현되고 있는 것이죠. 네 번째는 신장 및 간 기능 부담으로 인한 안색 저하입니다. 스테로이드는 간에서 대사되고 신장을 통해 배출됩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혈중 독성 물질과 요산 수치가 증가하고 눈 밑 흰자에 황변이 나타나거나 얼굴에 회색빛이 돌게 됩니다. 이건 신장 투석을 앞둔 만성 신부전 환자나 간경변 전 단계 환자에게서 흔히 볼 수 있는 징후입니다. 그 얼굴은 아프지 않은 얼굴이 아니라 병을 참는 얼굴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스테로이드 보디빌더의 얼굴은 운동으로 만든 얼굴이 아닙니다. 그건 호르몬의 역습, 그리고 내장기관의 고통이 겉으로 드러난 얼굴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그들은 근육으로 가득 찬 몸에 만성 질환자의 얼굴을 이식한 존재일 수도 있다는 거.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우리는 그런 얼굴을 보고도 멋있다고 말하게 되었을까? 그들의 몸이 아니라 그 얼굴이 경고하고 있는 건 무엇일까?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혹시 가족이나 본인이 아파서 혹시 큰 종합병원, 대학병원 같은 데 혹시 가보신 적 있나요? 내분비 계통이나 이런 병원 진료를 위해서 좀 가보면요, 정말 아파서 진료받으러 오신 분들의 얼굴을 보거나 입원해 계신 분들을 보면요, 얼굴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어떤 호르몬이나 어떤 장기, 내장 기관들의 어떤 내분비 계통의 문제를 통해서 그 몸의 어떤 아픔과 그런 질병이 얼굴에 이렇게 드러나게 되거든요. 근데 스테로이드 약물을 사용하는 보디빌더들의 얼굴이 매우 흡사합니다. 왜냐하면 비슷하고 같은 일들이 몸 안에서 벌어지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장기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 얼굴에 그런 표현이 일어나도 위험성을 크게 모르고 지속적으로 또 약물을 사용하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자, 이 영상을 통해서 약물 사용에 대해서 한번 심각하게 고민해보는 선수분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은 약물 사용 없이 건강하게 도전하고 목표를 이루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정민이었습니다.